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간추린 아트원 뉴스입니다. 11월 14일 아트원 뉴스에서는 한가람 아트갤러리에서 전시 예정인 Age of broken faces Missile Korea전, 갤러리 리채에서 전시 중인 나의 노래전, 갤러리 피랑에서 전시 예정인 정화전, 자하미술관에서 전시 중인 안평대군의 비밀정원전, 이응노미술관에서 전시 중인 장폴 아고스티엔 이융세전, 롯데갤러리 일산점에서 전시 중인 앙드레 단의 그림책 세상전, ART SPACE J에서 전시 중인 전흥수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트원 마켓 11월 전시. 온라인 판매와 오프라인 전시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아트원 마켓. 김소연, 김주영, 이영희, 임혜영, 전은순, 정혜숙. 함께하는 특별 혜택, 남궁원 서양화가의 스카프를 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화로 문의해주세요. 평범한 사람을 비범하게 만들어주는 가장 강력한 힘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중 하나는 끈기일 것 같은데요. 1만 시간의 법칙이나 도약의 10년 법칙을 보면 하나의 일이나 목표에 오랜 시간을 투자하게 되면 그만큼 튼튼한 지식이나 재능을 쌓게 되어 결국 남다른 성과를 보이게 되는 것 같은데요. 폴 세잔은 끈질기기로 유명했던 화가라고 합니다. 세잔은 일찍부터 천재성을 인정받아 명성을 떨친 신동이 아니라 대기만성형 예술가였습니다. 그는 하나의 정물화를 완성하기 위해 100회의 작업을 했고 초상화를 그릴 때는 모델을 150회나 자리에 앉혔다고 합니다. 이런 끈기가 자연의 시각적 본질을 꿰뚫고 미술의 가능성을 확장하는 위대한 성취로 이어졌고 그 결과 악성 베토벤과 비교되어 화성이라는 찬사까지 듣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끈기 있게 붓을 드는 작가들이 있죠. 그들의 노력의 결과를 한번 만나볼까요? 한가람 아트갤러리에서 11월 21일부터 27일까지 장경기 개인전 Age of broken faces Missile Korea가 개최됩니다. 융합예술작가로 활동해온 장경기 작가는 지난 9월 14일에 개막한 터키 이스탄불 국제아트페어에서 깨진 얼굴과 핵미사일로 한국의 현실을 상징적으로 그려내어 반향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
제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과학기술 능력에 마취되어 파괴 경쟁으로 치닫고 있는 21세기. 위태로운 질주를 하며 살아가는 21세기 인류를 향해 던지는 묵시록적인 경종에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갤러리 리체에서 11월 30일까지 임근재 개인전 나의 노래를 개최합니다. 임근재는 수채화보다 맑고 부드러운 유화의 색감으로 나팔꽃과 여인을 그리는 서양화가입니다. 국악과 대중가요를 좋아하는 작가는 개인 취향을 화폭에 담았는데요. 그래서 작품에서 대금, 바이올린 등 동서양 악기를 연주하고 있는 여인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 이번 전시에서는 틈틈이 그렸던 수채화 소품도 공개할 뿐 아니라 아트 달력도 판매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소리 없이 피는 침묵의 꽃 무더기에도 존재의 외침과 생명의 선율이 있다고 느끼는 작가의 노랫소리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갤러리 피랑은 11월 16일부터 30일까지 이기옥 개인전 정화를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이기옥 작가의 반복적인 작업을 통한 내면 수양을 담은 전시인데요. 인투미 시리즈를 통해 관람객들로 하여금 내면의 정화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작가에게 작업은 자신에게 침잠되어 심리적인 안정감과 긍정을 주는 에너지라고 합니다. 작가는 습작물을 통해 잔잔한 메시지와 작으나마 위로와 공감을, 그리고 힐링의 시간을 선사하고 싶다고 하는데요. 이기옥 작가의 전시가 평온하고 행복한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하미술관은 12월 10일까지 안평대군의 비밀정원전을 개최합니다. 올해 11월은 안평대군이 탄생한 지 600주년이 되는 해라고 합니다. 이번 전시는 이를 기념하기 위해 기획된 전시인데요. 미술관 본관 전시장을 들어서자마자 환상적인 세계를 만날 수 있습니다. 대나무와 종이박스를 이용하여 비밀스런 세계로 들어가는 일종의 선계의 게이트가 관객들을 맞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시장 한가운데는 거울로 제작된 거대 조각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대한 조각은 꽃 모양을 미니멀하게 제작한 작품으로 사방팔방에 전시된 다양한 작품들을 반영하여 안평대군의 비밀정원을 환상적인 세계로 만들고 있습니다. 안평대군의 비밀정원에서 행복한데 눈물이 나는 아름다운 동화 같은 전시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이응노 미술관에서 12월 17일까지 장폴 아고스티엔 이융세전을 개최합니다. 장폴 아고스티는 고암 이응노의 예술적 지지자였던 폴 파게티의 아들입니다. 이융세는 이응노의 대를 이어 예술의 맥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두 작가는 모두 프랑스를 기점으로 활동하며 자연을 중심으로 작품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두 작가의 소재가 되는 자연은 동서양을 구분하지 않는 오래된 주제입니다. 그러나 그 발전의 형태는 각기 다른 방식으로 진전되어 왔습니다. 장폴 아고스티는 붓자국을 통해 물체의 표면에서 빛을 생생한 원색으로 재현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이융세는 자연물 중에서도 특히 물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일렁이는 물결 표면에 빛과 움직임을 표현하기 위해 프로타주 기법과 콜라주 등 다양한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작가의 같은 듯 달라 보이는 작품 세계를 비교하며 관람해 보시기 바랍니다. 롯데갤러리 일산은 11월 19일까지 앙드레 단의 그림책 세상전을 개최합니다. 프랑스 일러스트레이터 1세대인 앙드레 단은 사랑스럽고 따뜻한 그림을 그려왔는데요. 그림책 작가로는 가장 인정받는 상인 프랑스 옥토곤상과 앵글렘 국제만화대상 등 여러 나라에서 다양한 상을 수상하였으며 지금까지도 저술 활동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선 한국 최대 규모의 개인전으로 대표작 70여 점을 원화로 소개하고 있는데요. 앙드레 단의 그림은 화려한 색감보다는 묘사하는 사물, 인물, 배경의 특징적인 색감만을 활용합니다. 다양한 색을 쓰지 않고도 풍부하고 섬세한 묘사로 작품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아울러 판화와 아트 상품도 다수 선보인다고 하니 이번 전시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ART SPACE J는 11월 28일까지 전웅수전을 개최합니다. 사진작가인 전웅수는 전통적인 사진의 경계를 벗어나 새로운 지평을 찾아 끊임없는 실험을 수행해왔다는 평을 듣고 있습니다. 작가는 사진이라는 미디어를 기반으로 회화적 프로세스를 융합하는 작업에서부터 디지털 기술을 추가하여 사진 예술의 가능성을 한 단계 높이며 현재 우리에게 친숙한 디지털 페인팅까지 다양한 사진의 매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번 개인전에서는 도시와 산, 그리고 꽃이 중심이 되는 디지털 페인팅을 선보이는 중입니다. 이전과 달라진 점이 있다면 드로잉적 행위들이 절약되고 색의 물성을 강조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실제와 가상의 접점에서 꽃이 되어 춤을 추는 아름다운 세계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와 네이버에서 아트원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아트원TV의 다양한 영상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